그걸 두세 시간 만에 굿을 끝낸다? 그거는 어, 신기한 능력인데? 아니에요. 굉장히 큰 오해세요. 실제 그렇게 굿을 하는 무당이면 환불 받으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쌤, 병오년 새해입니다.
네.
작년에 뵙고 이제 올해 처음 뵙죠.
음. 네.
선생님이 그 무속에 대해서 막 이것저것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네.
되게 개인적으로 감명 깊게 보고 있거든요.
어, 다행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여쭤볼 거냐면 굿에 대해서 제가 여쭤볼 건데, 처음에는 이제 막 여러 가지 다 여쭤보려고 하다가 오늘은 한양굿에 대해서만, 한양굿은 어떤 거고 뭐 누가 해야 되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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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한양굿은 서울 경기 지방에서 이루어진 굿이에요.
음.
한양, 말 그대로 옛날 조선의 수도, 우리 지금 서울이죠.
그쵸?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생겨난 굿인데, 주로 이제 궁중에서 나라의 뭐 이렇게 제라든지, 이제 우리가 조선왕조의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국가 중심에서 이루어지던 굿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파생된 거긴 하지만 이 한양굿에서 파생된 궁중음악이 지금의 종묘제례악, 뭐 대취타, 이제 국악에 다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한양굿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고, 누가 하느냐는 뭐 말 그대로 내가 만난 신 선생님이 한양굿을 하시는 분이면 한양굿으로 이렇게 내가 내려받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필요하면 나중에 더 이렇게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 건데, 한양굿은 아무래도 국가 중심의 나라 안에 중심에서 이루어지던 거다 보니까 신령님과 인간 사이에 이 위계질서가 굉장히 조금 엄격해요.
음.
엄격하고 그다음에 약간 절제돼 있고, 그리고 이런 춤사위나 공수나 이런 것도 굉장히 예의 발라요.
음.
즉 우리가 한양굿을 하다 보면은 당신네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또는 내 몸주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혹은 불사가 아니시랴, 이런 식으로 어, 신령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고 전달하는, 조금 정중하게 말을 우리가 돌려서 한다고 흔히 표현을 하죠.
네. 음.
그렇게 하는 성격이 굉장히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장단도 조금 절제돼 있고 춤사위가 많이 크지 않아요. 조금 절제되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의복도 굉장히 조금 단정하고 뭔가 위엄 있게 그렇게 보여지는 형태죠, 한양굿은. 그래서 한양굿은 이제 강신무 계열이고요. 즉 우리가 신병을 알아서 내리는 그런 강신무 계열의 굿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흔히들 이제 한양굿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서울 경기권에서 많이 하시다 보니까 서울 경기권에서 굿을 정말 빨리 끝내는 게 요즘 트렌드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네. 하루에 굿당에서 이제 한 방에서 이제 두 타임을 넘어서 세 타임까지 뛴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한양굿이 많다 라고 해서 선, 그 사람들이 한양굿을 되게 짧은 굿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아니에요. 굉장히 큰 오해세요. 실제 그렇게 굿을 하는 무당이면 환불 받으셔야 돼요.
저를 경험으로 해서 제가 뭐 다 대표적인 건 아니지만 저는 오전 열 시에 굿이 딱 들어가면은 빨리 끝나면 다섯 시고요.
네. 음.
늦게 끝나면 일곱 시예요. 똑같이 한양굿을 하는데.
그쵸.
왜냐면은 중간중간 거리거리를 해야 되는데 저 제갓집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조금 빨리 가셔야 됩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숨도 안 쉬고 막 거리를 해요.
음.
그래도 기본 삼, 사십 분이 걸리거든요. 근데 한 가지 거리만 하는 게 아니라 불사를 노르실 때도 있고 대감거리도 놀아야 되고 조상거리도 놀아야 되고 창부거리도 놀아야 되고 다 해야 되는데 그걸 삼, 사십 분씩 잡아먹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많게는 이 집 공수 주고 뭐하고 울고 눈물 빼고 하면 또 그 사이 잡아먹는 시간이 있는데 그걸 두세 시간 만에 굿을 끝낸다?
음.
그거는 어, 신기한 능력인데? 저는 그렇게는 절대 굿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저는 간단한 치성을 드려도 기본 세네 시간은 잡고 가요.
네.
네. 어디서 그런 말씀을 들으셨을까? 저는 조금 의아스럽네요.
요즘은 이야기를 들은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서울 경기권에서 많이 행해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음. 음.
네. 이제 성불만 보면 된다. 제갓집 성불만 보면 된다 하면서 이제 많이 간소화되다 보니까 요즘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선생님이 아는 근데 한양굿의 본질은
안 그래요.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은 제사를 많이 안 지내는 추세긴 하지만 내 집안의 제사를 지내도 음식이 올라가고 술이 올라가고 절을 하고 어른들 식사하시고 퇴주하고 그런 절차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물론 그래서 간소하게 끝내긴 하지만 정말 말 그대로 이 집 조상들 배고프고 한지고 조상들을 위해서 이 자손이 덕을 보기 위해서 하는 굿인데 시간과 돈만 여력이 되면 삼 박 사 일 한 달 내내 해도 부족할 건데 그걸 두세 시간 만에 끝낸다?
네.
물론 그 집이 뭐 꾸준히 굿을 해오고 꾸준히 뭐 조상들 대우를 했던 집이고 그렇다고 하면은 그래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하지만 사실 대부분 굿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살다 살다 힘들어서 나한테 막힌 게 뭘까요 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그런 집들은 열의 아홉은 조상에 대한 대우가 한동안 끊겼던 집, 즉 쌓았던 공덕을 다 쓰, 다 까먹고 이제 공덕을 쌓아가야 되는 집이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짧은 시간에 서, 해서 성부를 볼 수는 없어요.
음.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뭐 짧게 해서 성불을 보면 굿덕에 성불 본 건 또 아닌 것 같네요. 그러면.
어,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그렇게 짧게 해서 절대 굿덕을 볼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굿덕은 굿이 끝나고 바로 보는 경우가 있고요.
음.
한 달 뒤에 보는 경우가 있고요. 이 사람에 따라서는 육 개월 뒤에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굿덕의 효과가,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특히 이 한양굿이 짧을 수가 없는 게 음, 우리 무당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에 따라 다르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진적굿을 해요.
음. 음.
자, 진적은 말 그대로 우리 신령님들에게 감사 인사도 드릴 겸 잔치도 할 겸 이 무당을 일 년 동안 잘 먹고 잘 불리고 크게 신도들하고 트러블 없이 계속 불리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신 게 사실이니까 감사의 의미로 내 신령님들한테 진적을 올리고 또는 이제 내가 또 새로 받을 신명이 있으면 받는다는 의미에서 진접굿을 하거든요.
음. 네.
그것도 한양굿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제수굿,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감굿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다 한양굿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 굿이 절대 짧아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한양굿에 대해서 잘 알고, 네, 알겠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셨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